자, 55페이지 19번. 각 면에 1, 1, 2, 2, 4 하나씩 적혀있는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가 있대. 이렇게 돼 있는데 뭐 1, 1, 2, 2, 2, 4 뭐 이렇게 적혀있다는 거 아니야? 되겠지? 근데 상자를 던졌을 때 윗면에 적혀서 여기 적혀있는 숫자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그럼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 그러면은 내가 알고 있는 개념을 찾아야 돼. 개념이랑 연결시켜야 돼. 내가 알고 있는 개념 뭐야? 확률 분포표를 만든다. 이산 확률 분포, 이산 확률 변수의 평균 이런 애들은 전부 확률 분포표를 그린다. 되겠지? 그래서 그립니다. 이렇게 x와 p. 이건 적어도 되고 안 적어도 되고 밑에 내용은 x 이렇게 적으면 돼. 윗면에 적힌 수가 뭐냐? 결국에는 1 아니야 1? 맞지? 2 아니야 2? 4잖아 이렇게. 이 세 개밖에 없는 거야 확률 변수가. 그럼 1이 나올 확률을 여기 적으면 돼. 맞지? 1이 나올 확률 얼마야? 전체 6개 중에 2개 있잖아? 6분의 2죠 그러면. 웬만하면 이거 약분하지 마. 얘랑 다시 통분해야 되니까. 얘는 6분의 3이죠? 얘는 6분의 1이죠? 개 적어줘. 개해서 다 더하면 얼마? 1 되는 거 확인하고. 이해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2x를 구하러 가야 되죠. 2x는 어떻게 구한다? 긁어버리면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6분의 1 해놓고 2 더하기 6 더하기 4. 분모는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얘가 얼마가 됩니까? 2가 되죠. 여기까지가 1번. 이제 2번으로 가서 저거를 뭐라고 하냐면 조작된 변량이라고 하거든. 뭔가 변화돼 있잖아. 그지? 그 조작된 변량의 그 평균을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2에 5x 플러스 3. 이건 어떻게 됩니까? 5에 2x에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지? 평균은 그대로 다 받아들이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2 넣으면 얼마입니까? 13 이렇게 됩니다.